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조경태 의원입니다. 오늘 쌩쌩무지개 기자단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다문화 가정은 그 수가 이십만 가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또한 어린이 여러분들도 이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이 숫자는 이미 다문화 가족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의 소중한 일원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오늘 최영규 단장님을 비롯한 쌩쌩무지개 기자단을 지도해 주시는, 그리고 멘토 역할을 해 주실 선생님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기자단으로 뽑히신 어린이 여러분들께서도 미래를 위한 꿈을 향해서 열심히 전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쌩쌩무지개 기자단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내외빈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